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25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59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이 새벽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엎드려 나아갈 때에 주님 주신 놀라운 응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나라 민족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위정자들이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이들이 국민과 나라를 위해 통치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벧엘교회 가운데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와 모임, 특별히 속회 가운데 벧엘교회적인 차원의 성령의 충만함이 늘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두드림 축제를 준비하며 나아갈 때에 성령께서 보이지 않는 곳까지 역사하시고 특별히 이번 주일부터 있는 심령 대부흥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강사 목사님으로 세워주신 유병룡 목사님께 함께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들의 심령을 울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베델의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이 시대의 풍조 속에서 우리 아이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자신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 부서에 세워주신 교역자들과 부장님들, 선생님들 가운데 주님 주신 힘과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원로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시고 주님 주신 은혜와 평안이 늘 가득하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위해 세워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성령에 사로잡혀서 능력의 삶을 살게 하시고 담임 목사님 가정 가운데 은혜의 샘이 강물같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의 심령을 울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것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잠언 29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잠언 29장 1절부터 14절 말씀, 구약 943페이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잠언 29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지혜를 사모하는 자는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창기와 사귀는 자는 재물을 잃느니라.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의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니라. 악인이 범죄하는 것은 스스로 올무가 되게 하는 것이나 의인은 노래하고 기뻐하느니라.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거만한 자는 성읍을 요란하게 하여도 슬기로운 자는 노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온전한 자를 미워하고 정직한 자의 생명을 찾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자기의 노를 다 드러내어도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하느니라. 관원이 거짓말을 들으면 그의 하인들은 다 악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왕이 가난한 자를 성실히 신원하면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아멘. 이 시간 이 새벽의 제단 가운데 함께하신 여러분들 가운데 언제나 주님 주신 은혜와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이 잠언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지혜자가 지녀야 할 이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상 가장 공의로웠고 지혜로웠던 지도자가 누구였는지를 뽑자면 물론 여러 가지의 의견들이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 공감하는 의견은 이제 조선의 세종대왕을 뽑을 수가 있겠죠. 이 세종대왕은 이 백성을 위한 통치와 또 사회적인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아주 많은 개혁들을 실행을 하였습니다. 먼저는 이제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글자인 이 훈민정음을 만들었고, 또 그 당시에 천문학을 발전시켜서 농사 달력을 개선하고 또 백성들이 조금이라도 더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게 하였고, 또 더해서 노인과 장애인을 돌보며 또 가난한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는 이 복지의 정책도 함께 실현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더해서 이 세종대왕의 또 공의로운 부분이 잘 드러나는 것은 그의 인재 등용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 당시 이 조선의 계급 사회 속에서 이 신분이나 배경이 미천하더라도 그 사람이 실질적인 능력이 있다면 중요한 직책에 앉혀서 그 사람을 사용을 하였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장영실이었습니다. 그는 천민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뛰어난 기술적 재능을 보고서 그를 등용한 것이죠. 하지만 이와 반대로 아무리 그 출신과 배경이 좋은 신하들이라도 그들이 부정부패를 저지르게 된다면 엄벌을 처하게 하였습니다. 이들이 뇌물을 받거나 또 백성들을 억압하는 행동들을 하였을 때에 이를 적발하고 처벌하는 내용들이 세종실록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이죠. 만약 나라를 이끄는 관리들이 청렴하지 못했을 때에 나라의 기강이 흔들리고 백성들에게 피해가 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을 하고서 이 나라를 통치한 그의 마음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에서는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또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사회 가운데 악인이 많아지고 또 불의와 부패가 많아지게 된다면 그 아래에 있는 백성들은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이 백성을 억압하고 또 그 백성들은 자신의 권리를 제대로 보장을 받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는 사회적인 혼란과 어려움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요즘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축구협회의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이 국가대표 축구감독을 선정하는 과정 속에서 불공정한 절차로 보여지는 것들이 많이 드러났기 때문인 것이죠. 이 조직의 시스템 내에서 공정한 규칙과 절차로서 그 모든 게 선정이 되어야 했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현재 수많은 국민들의 공분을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스포츠이기 때문에 축구야 아예 안 보면 되지만 이 국민들의 직접적인 삶과 연관된 이 나라의 운영에 대해서 이러한 부분이 점점 드러나게 되면 그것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한 나라는 정의로 세워지는 이 견고한 나라가 아니라 점점 더 멸망하는 나라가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이어서 지도자는 이러한 공정성뿐만 아니라 악인들을 잘 분별하고 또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분별력도 함께 지녀야 하는 것이죠. 이제 7절부터 12절에서는 이 의인과 악인의 특징, 또 이 지혜로운 자와 거만한 자의 특징에 대해서 대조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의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는 자를 의인이라 지칭을 하죠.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자신보다 약자인 자를 위해서 배려하고 또 마음을 쓸 줄 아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이 사회 속에서나 어떠한 조직이 세워지기 위해서는 이러한 마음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를 이제 측은지심의 마음이라고 하죠. 이러한 측은지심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자비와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면서 섬기면서 나아갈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반대로 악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약자를 위해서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이 절대로 없는 것이죠. 더해서 이 약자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위해 다른 사람들의 희생을 강조를 하는 것이 바로 이 악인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만약 우리 교회 내에서도 이러한 악인의 모습과 행동들만 보이게 된다면 그 교회의 공동체는 그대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사실 현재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행하는 이 수많은 봉사의 직분들이 다 타인들을 위해서 움직이는 모습들이 아니겠습니까? 먼저 이 교회 학교에서 교사로 섬기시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자신보다 신앙적으로 어리고 또 육적으로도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사랑으로 품으면서 그 봉사의 직분을 감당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가 이 다양한 봉사의 직분을 감당하면서 나아갈 때에 우리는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랑하는 교인들을 위해서 그 직분을 책임감 있게 감당하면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기 위한 이 방법 중에 하나는 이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본인을 희생할 줄 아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와 반대로 이 사람이 자신이 이득을 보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는 사람인지, 이러한 모습의 여부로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11절에서는 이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자의 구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 먼저 이 어리석은 자는 어떻습니까? 이 어리석은 자는 자신의 노를, 자신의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는 사람들이죠. 말 그대로 이 자신의 기분이 그대로 태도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어리석은 사람들을 피해야 하고 또 이러한 사람들 주변에 사람들이 점점 더 떠나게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러한 사람들은 이 감정 기복에 따라서 이 반응들이 달라지게 되고 또 본인 기분이 좋지 않을 때에는 상대방을 향해서 무례하게 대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와 반면에 지혜로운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어렵고 힘든 감정이 찾아오는 순간이 있더라도 그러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또 이성적이고 균형 잡힌 태도를 늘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들이죠. 그래서 서로의 갈등을 피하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바로 이 지혜로운 사람들의 태도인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러한 갈등 속에서도 우리가 언제나 주님 주신 지혜를 통해서 서로 좋은 길을 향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13절 말씀에서는 이 지혜로운 지도자가 꼭 행해야 하는 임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가난한 자와 약한 자들의 형편을 헤아릴 수 있는 바로 이 지도자의 능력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는 말 그대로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어우러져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모두가 하나로 화합해서 살아가게 하는 것이 바로 지도자의 자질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 모두를 다 공평하게 사랑을 하시고 또 죄인된 우리가 의인으로서 세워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가치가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옆에 있는 사람이 나보다 힘이 약하다고, 나보다 돈이 적다고 그들을 무시하거나 모른 척하면은 절대로 안 되는 것이죠. 물론 이 사회 속에서는 이러한 잘못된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여러 가지 찾아오는 상황과 대리 속에서 여자라고 무시를 하거나 아니면 자신보다 어리다고 무시를 하거나 또는 자신보다 힘이 강해 보이는 사람들한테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면서 또 약해 보이는 사람한테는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고 싸우게 되는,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한 자한테는 강한 이 강약약강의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를 하게 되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이렇게 강약약강의 자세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강한 자 앞에서도 똑같이 당당하게 또 약한 자 앞에서는 약한 모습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모습이 바로 이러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위선적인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당당하게 그들을 꾸짖으시며 그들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셨고, 또 그와 반면에 이 사회적으로 소외된 죄인들을 향해서 또 병자와 억압을 받는 자들을 향해서 먼저는 그들을 용서하시며 그들이 언제나 의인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를 하여 주셨고 또 그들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도록 이 자비와 사랑으로서 치유케 하여 주신 것이죠. 이렇게 오늘 잠언의 말씀에서는 이 훌륭한 지도자의 조건과 지혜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고 나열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나라와 이 땅 가운데 진정한 왕 중의 왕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시죠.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이 지혜와 또 우리의 삶 가운데 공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이 사랑과 정의의 마음, 이 모든 것은 다 누구의 능력으로부터 나오게 됩니까? 바로 나 사람의 능력이 아닌 바로 이 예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부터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또 이 세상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완전한 이 공의를 이루셨기 때문에 이 예수의 능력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또 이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공의가 이 세상 가운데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사람의 능력은 다 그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가진 도덕성은 그리 오래가지 못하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애초에 다 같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죄인된 우리들 가운데 예수의 능력이 임해졌을 때에는 예수님께서는 그런 죄인된 자를 의인 삼아 주시고 또 그렇게 예수의 능력으로 의인된 우리가 주님 주신 지혜와 공의를 늘 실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1027 두드림 축제를 준비하면서 나아갈 때에 이러한 예수의 능력을 정말로 당당히 언제나 기쁨으로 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사람의 능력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예수의 능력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지혜와 공의로서 언제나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이 땅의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전하며 세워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드려진 예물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언제나 예수의 능력으로서 지혜와 공의로 살아가길 원하는 베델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